IT 업계의 핫 이슈나 신기술들을 발빠르게 취재해 전해드리는 톡톡 IT입니다. 주말 휴일을 지난 뒤 월요일이면 아침에 늦잠을 자고 싶기 마련인데요. 무조건 잠에서 깰 수밖에 없는 재미있는 어플리케이션이 나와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. 어떤 앱인지 자세한 내용 톡톡 IT의 이성규 기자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?
네, 보통 알람 시계를 이용해서 아침에 일어나기 마련인데요.
네.
이 잠을 깨워주는 앱, 어떤 앱인지 소개 부탁드릴게요.
Sleep If You Can 이라는 이름의 이 앱은 국내 한 대학생이 만들어서 출시한 지 이틀 만에 그 씨넷 해외 매체에 보도가 되면서 화제가 됐습니다. 이 앱이 화제가 된 이유는 보통의 알람 시계처럼 사용자가 알람을 끄는 것은 동일하지만 특정 장소에서만 알람을 끌 수 있도록 만들었기 때문입니다. 즉 사용자가 반드시 미리 지정해 놓은 장소에서만 알람을 끌 수 있도록 설계했는데요. 예를 들어서 사용자가 화장실이나 현관 등 침실이 아닌 장소의 사진을 찍어서 앱에 등록해 놓으면 그 장소에서만 알람을 끌 수 있는 것입니다. 알람을 끄기 위해서는 침실에서 일어나 해당 장소를 가야 한다는 얘기입니다. 이런 이유로 씨넷은 이 앱을 악마의 앱이라고 소개하기도 했습니다.
네, 특정 장소에서만 알람을 끌 수 있는 앱이라 참 신기한데요.
네.